프롬서영. 여러분, hi. 오늘은 어깨 운동 할 거예요. 어깨 운동 들어가기 전에 하면 좋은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어깨 운동 하기 전에 선피로를 주고 들어가면 어깨에 자극이 더 잘 오는 것 같아요. 다들 추석 연휴 때 찐 거 잘 빼고 있나요? 저도 열심히 빼고 있는 중이긴 한데 갑자기 살이 좀 많이 쪄서 당황스럽다. <laughs> 그래서 유산소를 제가 원래 런닝을 아침에 한 10km를 뛰었거든요. 근데 런닝을 접었어요. 런닝이 좋긴 한데 저는 고터벌이 저한테 더 맞는 것 같아서 고터벌과 사이클로 돌아갔습니다. 요즘은 되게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살이라는 게, 다이어트라는 게 결국엔 내가 무언가를 위해서 참는 거잖아요. 참는 거를 배우는 건데 나는 왜 참지 못할까? 그런 생각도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제가 혼자서 일을 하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받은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나 빵이랑 과자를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이 평일에는 식단을 열심히 해서 날리고 주말에 한 끼씩 먹자. 근데 한 끼씩 먹는 게 좀 많이 먹죠. <laughs> 자, 다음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어깨 운동 업라이트 로우예요. 업라이트 로우를 저는 팔을 넓게 벌리고 해요. 그리고 뒤로 쳐준다는 느낌? 요즘은 운동이 너무 싫기도 하다가 또 하고 나면 기분이 좋아지고 그래요.
사실 요즘 새로운 헬스장을 다니면서 적응을 하는 중이어서 매우 혼란스럽습니다. <laughs> 얼마 전에는 제가 아침에 유산소를 가는데 그 아침 유산소 가는 길을 제가 2년 넘게 똑같이 다녔단 말이에요. 근데 갑자기 방향이 바뀌니까 내 습관이 무서운 게 그냥 그쪽으로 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좀 놀랬다는. 근데 여기 센터 한 가지 아쉬운 게 계단은 진짜 많거든요. 근데 마이 마운틴이 없다. 전 계단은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잘 안 타요. 무릎이 아파가지고 쌤도 걷는 걸 너무 추천하기 때문에 무튼 그래요. 그래도 여기에 되게 좋은 머신 많아요. 신기한. 오늘 인스타를 보니까 올해가 80일 정도가 남았대요. 80일 동안 무엇을 하며 보내야 알차게 보낼 수 있을까요? 근데 저 그거 봤어요. 애슐리에 약과 쿠키 나온 거 알아요? 그래서 애슐리 가기로 했어요. 저 약과를 정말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동생도 좋아하니까 보자마자 바로 가자고. 사실 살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고 싶진 않지만 그래도 영상에는 적나라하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저의 최대치는 넘지 않으려고 나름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유산소도 열심히 하고 요즘에는 쌤이 요거트를 먹으라고 해서 요거트를 먹거든요. 근데 그릭 요거트가 너무 비싸잖아. 그래서 유청 분리기를 샀는데 잘 안 된다? <laughs> 그래서 그냥 다시 아, 원래 먹던 그릭 요거트를 주문해야 되나? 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저 산 게 너무 아까우니까 한 번 더 해보려고요. 요거트를 먹으니까 뭔가 식단의 스트레스가 좀 없어진 느낌? 그럼 저는 또 운동하러 갈게요. 안녕! 프롬서영.